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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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the city soul. Let the rhythm roll.
방구방구 방방구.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왔다. 오늘 비 세차게 내립니다. 제가 여기 지금 상봉동 먹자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친구랑 좀 잠깐 만나고 얘기 좀 하다가 이제 여기 <laughs> 앉아서 밥 얻어 먹고 있는데 콜이 떠서 콜을 잡았어요. 저는 여기서 구리로 갑니다. 구리 수택동. 구리 가는 프리미엄 콜이 뜰 줄이야. 기대도 안 했는데 갑자기 콜이 떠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상봉 먹자에서 구리 수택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집에 가면 애들 먹고 있나?
수택동 도착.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못 나가고 있어요. 여기서 비가 좀 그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요 바로 앞에서 콜이 떴습니다. 5분짜리, 5분인가 6분짜리 운행. 방금 막 잡았어요. 영상 찍으려고 하다가 잡았습니다. 요거 타고 <laughs> 살짝 이동을 해야겠네. 제휴콜이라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가야죠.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 수택동에서 수택동으로 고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너무 정확하게 잘하시네요.
예. <laughs>
선에 딱 맞아.
한문철 TV, 한문철 TV 매니아.
양쪽 선에 딱 맞아. <laughs>
같이 올라가야 되나요? 예. 구리 수택동 도착. 나가는 데가 어딜까? 아, 비 좀 그쳐라 이제. 올 만큼 왔다. 그쳐라. 완전 진짜 개폭우 많이 와갖고 2인 1조하게 만들든가. <laughs> 지금 비가 상당히 오니까 좀 걷는 것도 불편하네요. 역시 뚜벅이는 비 오는 날 힘들어. 아, 장비님들이 더 힘들겠구나. 장비 안 타다가 이렇게 나와서 걸어가려니까 더 힘들겠어. 일단 여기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거기 마사회, 구리 마사회 근처거든요. 거기서 일단 그쪽으로 일단 가서 마사회 쪽하고 거기 시장 공영주차장 그쪽 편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쪽에 왔으면 다른 데 같으면 토평동, 아 이거 삑사리 났다. 토평동 쪽에 그 먹자 라인 거기를 살짝 겨냥을 하긴 하는데 아, 비가 와서 거기까지 이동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혹시라도 거기서 좋은 게 뜨면 버스 타면 되니까 일단 그래도 조금 더 콜 나올 확률이 좀 높은 전통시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콜 잡고 뵐게요. 안전운전 하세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오, 마사회 옆에, 예. 마사회 옆에 호박 성인 나이트 거기 골목이거든요. 이쪽에서 잠시 비 피하면서 대기하고 있는데 바로 길 건너에서 다산 가는 삥이 하나 떴는데, 오, 금액 잘 줬네. 17,600포. 오, 웬일이지? 비가 와서 그런가? 점수도 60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반 콜이 점수도 60점. 그 다음에 그 금액도 up, up. 어우, 좋아. 요 구리하고 다산 왔다 갔다 하면서 삥이나 좀 타야겠는데 비 그칠 때까지. <laughs> 좋습니다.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 다산으로 출발할게요. 다산 도착. 이쪽 플로리움 3단지 쪽이 약간 도농역 지나서 그쪽에 법조타운 쪽, 그쪽 방향에 있는 거라 3단지에서는 선택권이 그 법조타운하고 아니면 그냥 법조타운 가기 전에 3단지 앞쪽으로 다산, 저쪽 윗다산으로 가는 길목에 태릉 맥갈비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도 간간히 큰 게 뜰 때가 있긴 하거든요. 네, 지금 시간이 8시 40분이 넘었는데 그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조금 나가면 바로 왼쪽에 태릉 맥갈비예요. 이쪽 부근 어디서 양쪽을 보는 것도 괜찮아요. 법조타운 쪽이랑 맥갈비 쪽, 이쪽을 양쪽으로 보는 것도 괜찮고, 만약에 뭐 좋은 게 키로수 안에서 나한테 배정이 된다 그럼 저 윗다산 쪽 잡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버스가 있으니까 버스 타고 가셔도 되고, 비만 안 왔으면 킥보드나 이런 거 타고 이동을 해도 되는데 그거는 조금 지금은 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요 좌우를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다산은 다산이니까 너무 길게 죽을 것 같다, 그런 상황이 오면 빠른 탈출도 괜찮아요. <laughs> 버스를 타고 구리로 다시 나가든가 아니면 서울로 나가든가 그런 선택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빠르게. 그게 다산의 특징입니다. 그치만 뜬금포는 꼭 뜬다는 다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맥갈비에 차는 있는데 콜 나올 만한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여기 다산 행정복지센터 쪽으로 해서 어디야 여기 프리미엄 아울렛 그쪽 방향으로 실실 걸어오면서 혹시나 농수산 쪽에서 뜨는 콜 있나 보고 있는데, 이거 바로 다시 걸어온 쪽 뒤쪽에서 남양주 호평동 가는 게 떴습니다. 호평동. 호평동 요 아파트 착지가 평내호평역 바로 옆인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 좀 넘었지만 평내호평역 바로 옆이니까 도착하고 나면은 그래도 아직까지 희망은 있을 것 같으니 가보겠습니다. 이 느낌이 딱 그건데, 남들 강남에서 업당같이 살 때 저는 저번에 한번 위쪽에서만 놀았잖아요. 그런 분위기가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주는 대로 가야죠. 지금 길 여기 다산에서 좀 오래 버티면 안 되니까 주는 대로 이동했다가 거기서 또 주는 대로 타고 나오겠습니다. 개수만 채우면 단가는 나온다. 가보자.
형 그냥 걸어가요. <laughs> 아이, 아무튼
아니, 뚜레쥬르는 더 넓은 거리고 안으로
어쨌든 일단
가다 보면 뭐 있으니까,
들어가면 돼요.
배탈고개는 찍었어요.
야, 가다 보면 뭐 있으니까.
네. 편하신 대로 가시면 돼요. 내비 찍으신 대로.
예.
가다가 잠깐 들릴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이.
평내 도착, 평내 도착. 아, 오는 길에 인창동 쪽에 살짝 경유가 있어서 시간이 한 5분에서 10분 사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경유비가 얼마야? 얼마에 완료했지? 6,000원. 6,000원 더 붙었네요. 6,000원. 어차피 뭐 수수료 떼고 들어오겠지만 원래 27,200포에서 32,000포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제 나가보자. <laughs> 지금 강남 쪽에는 빨간불이 그냥 잔뜩 들어와서 지금 콜파티인 것 같던데, 아, 왜 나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남들 콜파티 할 때 이런 데 오는 거야. <laughs> 여기서 나가면 되지 뭐. 나가는 것도 하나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콜 잡고 저번처럼 성수동 같은 거 뜬금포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려보죠. 파이팅! 와, 다산이란다. 여기 평내호평 힘드네요. <laughs> 그래도 뭐 하나 뜨면 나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나갈 게 하나도 없네요. 여태 1시간 버티다가 겨우 하나 로지로 잡았어요. 25,000원짜리 구리 수택동 가는 거. 20,000원짜리 인창동 들어온 거는 제가 안 잡았는데 얘는 가야겠습니다. 여기서 머구리 대리 사장님을 만났는데, 아, 이 머구리 사장님이 여기가 나발이라든가, 어우, 콜빨이 좋습니다. <laughs> 그냥 카카오로 전 보지도 못한 콜을 수택동을 잡고 먼저 나가셨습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우리 머구리 사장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수택동을 한번 가볼게요.
아, 차가 낮아서
뭐?
아,
이게 얼마짜린데?
아.
수택동 527-23이요?
예, 맞습니다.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다른 데 없이 그냥 바로 가나요?
예.
시안아, 언니랑 전화하고 있어.
나?
<laughs> 아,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안 했다니까. 응. 응?
출발할.
뭐 내비 틀어드릴까요?
아니요, 이거 귀로만 듣고 있어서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옹기종기 동태탕. 여기 맛집입니다. 옹기종기 동태탕 맛집이에요. 낮엔 자리가 없어서 줄을 서 있습니다. 여기 구리 수택동. 여기 무슨 뭐지? 내강리. 이상한 것만 줘 자꾸. 여기 어디지? 그 고깃집 이름이 갑자기 무슨 촌 있잖아. 무슨 촌. 그 양지촌? 맞을 겁니다. 양지촌 뒤에 골목 거기에 있는 건데, 저 낮에 혹시나 여기 올 일 있으면 저 옹기종기 동태탕 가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먹고 옹기종기 모여서 먹고 단체로 춘천 갔다가 <laughs> 깨꼬닥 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 옹기종기 동태탕. 여기 있네. 여기 양지촌이 아닌가? 양촌리, 양촌리. 양지촌이 아니라 양촌리네. <laughs> 일단 여기 구리까지 잘 빠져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laughs> 타야 되는데, 와, 망했네. 폭삭 망했수다. 역시 남들 저기 열심히 큰 거 단가 좋은 거 탈 때 나는 꼭 이러더라. 나 여기서 금방 나갈 줄 알았죠? 근데 하필이면 또 이렇게 남양주 경기도 요 바운더리 안에서만 놀고 있어. <laughs> 벗어나질 못하네. 첫 출이 여기 근처였거든요. 상봉동에서 첫 출 왔을 때가 여기 근처였는데 다시 또 일로 왔네. 이제 좀 나갑시다. 서울 구경을 못합니다. 오늘은 <laughs> 남양주에서만 길거리에서 그냥 헤매다가 콜 삥삥삥만 잡고 이동을 하고 있네요. 뭐 쉬어간다 생각하면 됩니다. 뭐 여기서 이제 나가는 거 하나 주겠죠? 뭐라도 주면 잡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다리로 고고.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아까 낮에, 아니 초저녁에 했던 행동을 다시 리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콜을 하나 잡았는데, 여기 아까 초밥집 말고 아까 여기서 출발해서 다산 갔던 데 있거든요. 그 바로 옆 가게에서 또다시 다산을 갑니다. 그것도 같은 아파트 다산 플로리움. <laughs> 아까도 여기서 다산 가고 지금도 여기서 다산 가고, 방금 수택동 착지도 초저녁에 제가 상봉동에서 왔던 착지 근처고. 이건 뭐야? <laughs> 계속 쳇바퀴 도는데? 이러다가 또 다산에서 평내호평을 가진 않겠지. 아니야, <laughs> 거기서는 이제 못 가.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할 수는 없어. 거기까지야. 다산까지만 가고 거기서 죽더라도 평내호평은 다시는 안 가고 버스 타고 차라리 구리로 다시 나오겠습니다. <laughs> 일단 또 한번 다산 플로리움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우리 그 대리 사장님 치고 향수까지 쫙 뿌리고 이렇게 다니시는 분 나 오늘 처음이에요.
그래요? <laughs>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플로리움 4, 5단지요?
예, 5단지로 가시죠.
예.
5단지요.
일단 저쪽 가서 알려주세요.
네.
플로리움 5단지 도착. 아, 여기가 플로리움으로 바뀌면서 아파트 전체적인 그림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기 조경 같은 것도 그렇고 좀 약간 신경 쓰는 것 같아. 그 전에 부영일 때는 이렇게 깔끔한 거 못 느꼈었는데 플로리움으로 바뀌면서 뭔가 이렇게 약간 더 있어 보이는 대단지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 여기 플로리움 5단지 완료하고 지금 구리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다산 여기 한 10분 거리? 10분 거리에서 개포동이 하나 카카오로 들어왔는데 28,000포. 딱 누가 봐도 직접 찍은 가격. 그래서 그냥 패스하고 안 잡았습니다. 그 혹시나 해갖고 그냥 카카오티 들어가서 눌러봤는데 역시나 직접 찍은 가격이 맞더라고요. 개포동 뭐 그 가격에 30분 조금 걸려서 가도 되긴 한데 굳이 개포동 가면 또 어차피 힘든 시간이 딱 돌아오니까 개포동 패스하고 저 오늘 서울 구경 안 할랍니다. <laughs> 남양주 구리에서만 왔다 갔다 하면서 삥이나 타고 놀다가 집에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나가긴 하긴 해야 되는데 과연 나갈 만한 좋은 콜이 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구리 쪽으로 한번 다시 빠꾸해서 가볼게요. 지금 시간은 11시 58분. 오늘 하루 끝났네 이제. 망했다. 폭삭 망했어. 오, 제가 웬만하면 킥보드 안 타는 거 아시죠? 이거는 안 탈 수가 없는 콜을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 플로리움에서 빠져나기도 전에 저쪽 앞에 법조타운 있잖아요. 법조타운 있는 데서 콜이 떴어요. 걸어서 한 16분 정도 나오는데 이게 단가가 워낙 좋다 보니까 <laughs> 혹시나 취소될까봐 빠르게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킥보드 타고 가면 한 3, 4분? 3, 4분이면 도착하는데 어디야? 방이동으로 가요? 올림픽 기지 선수촌인가? 하여튼 그쪽 거기 방이동으로 갑니다. 경유지가 하나 있는데 경유지 들렸다가 가는데 가격이 너무 좋네요. 67,200포 가봅니다. 아싸라비아. 드디어 남양주를 탈출한다.
출발하겠습니다.
그 엣지가 S25 이런 거랑 뭐가 다른 거야?
25인데?
방이동 도착. 아, 올림픽 선수 기재촌. <laughs> 이 아파트는 너무 커요. 그래서 빠져나오는데도 오래 걸려. 여기랑 헬리오시티 알아주죠? 잠실 쪽에 미로 아파트. <laughs> 일단 여기 이렇게 겨우 찾는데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여기서는 저는 방이역으로 일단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거를 건너갈까? 몇 분이야? 어이씨, 15초. 아, 자존심 상해서 안 뛰고 싶은데 뛰어야겠다. 10초. <laughs> 일단 여기서 저는 방이역 쪽으로 갈 건데 사람은 별로 없네요. 방이역 쪽에도 기사님들이 몇 분 안 계세요. 어? M버스 버스 라인인가? 방이역 쪽에 한 대여섯 분밖에 안 계시네. 저쪽은 콜이 이제 끝났나 보다. 이제 비가 다 그쳐갖고. 우와, 우와, 의왕시 학익동. 여기 백운호수 있는데 아니야? <gasps> 백운호수를 떠나서 <laughs> 뭐 알지도 못하는 곳이네. 그게 추천가로 들어왔네. 열심히 안 잡히니까 열심히 올렸나? 누군가 잡았나 보다. 장비기사님이 있나? 지금 오늘 비가 이렇게 와서? 어쨌든 저는 방이역 쪽으로 일단 걸어가고, 그리고 나서 가락시장까지 가는 버스가 있나? 하여튼 움직여 보겠습니다. 고고! 저 앞에 롯데타워가 보이는군요. 비가 그치고 나니까 맑아서 뒤에 시야가 되게 밝아졌네. 먼지 같은 게 이제 잔뜩 다 사라졌나 봐. 오, 좋은데? 저는 프리미엄 콜 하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타고 지금 이동 중에 있고요. 지금 여기 송리단길에서 어디야? 의정부 장암으로 가요. 의정부 장암 44,800호 1.6km 정도에서 떨어진 건데 넣어주길래 낼름 잡았습니다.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1분 남았답니다. 1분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1분 안에 도착해서 가보겠습니다. 의정부 장암으로 가면 끝. <laughs> 끝나도 갑니다. 의정부 장암 출발하겠습니다.
예.
남자들이 나이 많이 들어서 만나니까 술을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말만 많아.
예. <laughs> 사장님 잠시만요. 여기 잠깐만 저기 자전거에서 우산 좀 갖고 올게요. 자전거에다 우산을 두고 왔어요. 와, 비가 와서 그런가 물이 많네. 이런 이제 계곡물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제 계곡에 발 담그고 놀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의정부 장암동입니다. 장암동. 끝났어. <laughs> 이제 여기 또 나랑 같은 사람이 방금 요 아파트에 왔네. <laughs> 요 다리를 건너서 어디로 가야 되냐? 방금 여기 신곡동 쪽에서 아는 동생은 방금은 아니구나. 아까 전에 장안동 맞춤으로 나갔던데 나에게 그런 행운은 없을까요? 기사님들이 왜 이쪽에 모여있지? 여기도 뭐가 좀 있나 보다. 의정부 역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요 아래쪽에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회룡 위쪽 신곡동 한번 믿어볼까? 여기 기사님들 좀 있으니까 노원 정도는 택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한번 가봐야겠다. 기사님들 있는 쪽으로 쓱 가면서 맞춤 하나 꽂아주면 thank you, 없으면 택틀. <laughs> 일단 가볼게요. 사람들 있는 쪽으로 나가봐야지. 여기는 암흑이네요. 암흑. 다 잠겼어. 영업이 끝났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저는 킥보드를 타고 호원역 쪽으로 갑니다. 회룡역인가? 호원역? 호원동? 하여튼 <laughs> 별내콜을 하나 잡았어요. 별내콜 2만원짜리 하나 잡고 지금 손님 만나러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그냥 킥보드 타고 다니는 분들은 얼마나 편해. 이거 일일이 안 빌려도 되고 좋다. 이래서 장비기사 하나 봐. 그래도 별내를 탈출할 수 있는 콜을 잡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 별내가 아니구나. 의정부를 탈출하는구나. 가보겠습니다. 별내로 출발하겠습니다. 의정부에서 봤던 모습 그대로 여기는 별내. <laughs> 아, 여기 이제, 식속마을 쪽, 여기 별가람 쪽이라 존버는 의미 없는데 강남은 한 팀 출발했고 저기 위에 또 강남 한 팀 또 한 명 또 있고 몇 분 계시긴 한데 이분들은 퇴근을 하셨고, 어떡하나, 난 별내역 쪽으로 일단 가야겠다. 와, 요거 말고 자전거 없나? 자전거 타고 실실 가고 싶은데 킥보드 타면은 핸드폰을 못 봐서 킥보드 말고 자전거를 타고 가야 돼. 아, 방금 여기 서울택시 하나 섰었는데 쇼부를 치고 서울로 나갈 걸 그랬나 보다. 어허. 어? 아저씨, 서울택시 그냥 가네? <laughs> 아, 나가시는 분 없나? 아, 하나 더 들어왔어. 서울택시 하나 더 들어왔어. 저 나오면 한번 물어볼까? 완벽한 복귀. 완벽한 복귀. 여기서 완벽한 복귀 콜이 떴습니다. 일단 얘네 다 퇴근을 하고, 퇴근, 퇴근, 퇴근. 망우동 갑니다. 망우동. <laughs> 로지로 2만원. 망우동이 떴네요. 지금 시간이 3시가 넘었는데 완벽한 복귀 콜이 떴습니다. 착지 한번 볼까요? 이거 누르면 착지 미리 나오니까. 착지 완벽한 복귀는 아니네요. <laughs> 완벽한 복귀까지는 아니고 여기서 좀 가야 되네요. 집 망우동 여기 중랑술리가 여기서는 거리가 좀 있죠. 어쨌든 가겠습니다. 망우동으로. 망우동이요.
회원여고 주차장 이렇게 찍으시면 돼.
회원여고 주차장으로 갈까요?
예, 예, 회원여고 주차장 그렇게 찍으시면 돼.
완전 thank you인데요. 그럼 사장님?
왜요?
저 회원여고 앞에 살아요.
아, 그 앞에 사신다고?
<laughs> 그 바닥에 있는 그 주차장 말씀하시는 거죠?
나 그 앞에 사는데. 응.
저 그 길 건너에 그 기사식당 있는데 거기 살아요.
아유, 아, 동네 분이네.
<laughs>
나도 그쪽에, 바로 그 앞쪽에 사는데. 돈 내려주고 퇴근하시면 되겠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laughs> 그래서 의정부 갔다가 그냥 마을로 그냥 갑시다. 여기 그냥 외곽 타고 그냥 이렇게 갔다 오는 거.
의정부 들렸다가요?
예, 예, 예.
아까 어디로 가있어요?
그나저나.
여기 이쪽 편으로 다시 가요?
아니, 다시 유턴, 예, 유턴해야 돼. 유턴, 유턴, 유턴. 예, 여기서 유턴. 그냥.
여기 앞에 서 있을까요?
아니, 아니, 저 앞에. 아까 저 앞에 있었어.
요거.
아, 여기
아, 아니, 더, 예, 더, 아니, 저 여자분 말고, 응, 예, 저, 예, 예, 그래, 아, 그러니까, 아, 나 유턴하길래, 예, 그래서.
요분 아니에요? <laughs> 저분. 아, 괜히 유턴했네요. <laughs> 바로 앞에 계셨네. <laughs> 네, 마무리 인사 해볼까요? 저는 집에 들어왔고요. 지금 시간은 4시 30분. 마지막 착지가 저희 집 앞에 500m 거리였습니다. 500m 거리. 별내에서 의정부를 경유해서 마지막 착지까지 오는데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추가 요금 3만 원 더 받았고요. 어찌됐든 오늘 하루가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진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같은 곳만 <laughs> 계속 맴돌았던 것 같아요. 딱 한 번 서울 나갔다 왔습니다. 잠실에. 그리고 그 나머지는 전부 다 경기도권에 있었어요. 그것도 구리, 남양주, 의정부 거기에만 계속 있었어요. 그랬는데도 매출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돌고 처음에 평내호평에 갇혀 있을 때만 해도 아, 오늘은 좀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거기서 이제 수택동으로 삥을 타고 나오면서부터 다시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이 4일 연속 지속되니까 뭔가 조금 좀 안 믿겨져요. <laughs> 좀 이상하긴 해요. <laughs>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좀 이상하기도 한데, 우리 형님들 제 영상 보고 또 혹시나 다른 분들은 오해할 수도 있어요. 매출 자랑한다고 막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데 4일 전까지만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까지 4일만. 그 전에 영상 보면 막 2만 원짜리도 있고 막 5만 원짜리도 있고 전 한두 콜 타는 것도 많고 그랬어요. 계속 죽다가 최근에 지금 약간 폼이 좀 올라왔는데 저는 절대 매출 자랑하는 거 아니니까 형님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서 저는 이렇게 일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스타일이니까 그렇게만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 우연찮게 제가 정말 운이 좋아서 라고 밖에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매출은 좋았지만 우리 형님들도 아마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아마 어느 순간 피크타임에 좀 버프가 좀 있었을 거예요. 버프 때문에 6콜, 7콜 탔는데도 순익으로 30만 원 넘으신 분들도 꽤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매출이 좀 저조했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골랐거나 아니면 너무 기피하는 지역의 콜들을 받다 보니까 거부거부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요즘 보니까 제가 안 간 곳을 좀 가고 이 시간엔 여긴 절대 안 가지라고 했던 것들도 지금은 가보고 있거든요. 약간의 변화를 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제 느낌상 저도 제 자신을 약간 변화시키고 있거든요. 콜 원래 안 타던 이 시간에 여긴 안 가 했던 것들도 지금은 가면서 약간의 삥도 섞어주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형님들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나를 변화시켜야 뭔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 저는 지금 한 4일 동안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 매출이 조금 안 나왔다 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저도 계속 힘들었잖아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갑자기 폼이 좀 좋아진 것 뿐이지 제가 뭐 일을 잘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냥 제 자신을 변화시켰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들도 조금 변화시켜 보실 분들은 변화시켜 보시고, 지금도 계속 잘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폼 계속 유지하시면서 앞으로도 더 나은, 더 높은 매출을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비 오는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내일도 낮콜은 없고 오후에나 나갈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방구대리랑 즐거운 하루였죠. 네. 구독, 좋아요, 만 방구대리와 함께 let's go. 내일도 또 만나요. 행복 가득 드릴게요. 방구대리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줘.